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트맨 축구 토토 승무패 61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 마감 일시는 11월 5일 토요일 21시 50분이 되겠고요. 자, 1번 경기에서부터 곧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타페, 라리가랑 EPL 경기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자, 1번 경기는 헤타페랑 카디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하위권에 있는 두 팀 간의 대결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찬스입니다. 헤타페 쪽의 찬스 입니다. 여기가 뭐 아마비 정도가 전력 손실 정지로 못 나오는 정도인데, 뭐 어차피 주전도 아니고 손실 전력분 뭐 크게 영향받을 것도 아니고 문제 없다라고 보고, 홈에서의 약한 상대와의 경기, 이것은 뭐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승부의 패턴이지요. 자, 헤타페 경기당 1.0골, 1.5 실, 카디스가 0.1골이 채 안 돼, 많이 모자릅니다. 0.6 득에 2.0 실점. 공수 밸런스는 여기는 완전히 깨져 있는 그런 상태이고, 자, 헤타페 쪽으로 찬스 한번 봐주고 가고요. 여기서는 헤타페 찬스. 그리고 2번 경기는 리즈랑 본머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리즈, 본머스의 경기. 네, 여기 뱀포드, 모레노 이렇게 한방 기대할 수 있는 자원들 있고, 연패를, 지긋지긋한 4연패를 끊어냈습니다. 그것도 리버풀을 이기면서 2대1로 이겼습니다. 4연패 수렁에서 벗어난 리즈. 일단 분위기는 굉장히 자신감, 연패, 이제 연패 끄는 것에 불과한데, 일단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자신감을 회복한 그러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본머스 정도를 불러서 홈에서 1전 뜬다 그러면은 뭐 이겨야죠. 이겨야죠. 이 정도 승부는 리즈 승부 읽어주고, <clears throat> 다음에 울버햄튼, 브라이튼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브라이튼. 여기가 지금 이번 회차가 초반에는 뭐 여기도 이렇게 들어갈 건데, 초반에는 일단 인기를 좀 인정해주고 들어가고, 중반 그리고 후반에 가서 거기서 큰 이변을 볼 수 있는 자리, 예, 지금 저는 그쪽에다가 준비를 해놓고 있는데, 예, 일단 그렇습니다. 초반은 인기를 좀 인정해주는 이런 흐름으로 가면서 마킹 아끼고요. 이렇게 가려고 하고요. 울버햄튼과 브라이튼의 경기도 저는 브라이튼이 한 수 위라고 보고, 크라지치랑 네투 이렇게 부상으로 크라지치는 뭐 진작에 나갔고, 그 다음에 네투마저 나가면서 아, 울버햄튼 쉽지 않아졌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코스타도 지금 정지입니다. 그래서 울버햄튼 보기 쉽지 않고 브라이튼의 한 수 위를 보고, 바야돌리드, 그다음에 옐체입니다. 깡 바닥권에 있는 옐체를 불러들인 바야돌리드. 여기는 이거 이기지 못하면 뭐 장담하고 이길 자리 없다. 다음에 에버튼, 레스터의 경기. 레스터 경기. 자, 에버튼은 제가 준비하고 있었던 카드인데, 준비하고 있었던 이 다크호스인데요. 루인의 복귀를 좀 학수고대 기다렸고, 루인이 복귀하고, 그리고 선발로 나오면서 또 출전 시간이 올라가고, 자, 요런 모습을 이제 보여줄 때가 되면은 그때는 이제 에버튼의 배팅의 때가 되는 것이다. 자, 지금 이젠 에버튼을 본격적으로 봐줘야 될 그런 때라고 보고, 그 다음에 셀타 경기 오사수나입니다. 상대는 이렇게 보는데, 자, 상대 전적에서 2승 1무 1패로 셀타가 앞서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셀타이고요. 그 셀타가 강한 팀은 아니더라도 홈에서는 그래도 한성질합니다. 이게 셀타가 33%의 올 시즌 지금 승률인데 홈에서는 50%에 달하는 지금 승률을 내고 있는 셀타입니다. 이변의 여지가 거기에 있다 볼 수 있겠고, 오사수나는 반대로 지금 7위 하면서 50%가 넘어가는 58% 선에 달하는 승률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원정 가서는 40%의 승률밖에 내질 못하고 있어요. 원정의 약세 오사수나. 사베리오 지금 공격수 지금인데 얘가 지금 부상 중에 있죠. 12게임 나와서 2골을 넣은 사베리오 요쪽의 부상에 따른 전력 손실도 읽어주면서, 그러면은 셀타가 여기까지, 셀타가 무승부 또 저득점 내심 뭐 클린시트까지 생각하고 있을 텐데 거기까지 아니더라도 무승부 버티기 그리고 한방 보기 여기까지 보면서 이변의 자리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첼시랑 아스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아스날 쪽으로 지금 인기가 싹 쏠려 있는 상태인데, 예, 아스날 세지 올 시즌 아스날 굉장히 셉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3승 1패 <clears throat> 기록하고 있고, 올 시즌 득실도 2.5 득 0.9 실, 뭐 경기당 평균 두 골을 훨씬 넘기고 있고, 경기당 실점을 1.0 미만으로 지금 틀어막고 있고, 뭐 굉장히 좋은 그러한 전력을 구사하고 있는 아스날인데요.
근데 토미야스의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한, 지금 컨디션 그 몸 상태 좋지 못한 것도 있고, 곳곳에 부상의 소식은 있는데 그렇게 막 치명적인 부상은 아니고, 스미스로는 못 나오고요. 요 정도인데 여기를 저는 일단 한번 과감하게 지워보면서 역배당을 좀 봅니다. 첼시 쪽으로 예, 포터 체제로 들어간 다음에, 그러니까 투헬 감독 경질 이후에 잘 나가고 있다. 예, 이 부분. 그러니까 투헬이 잘려 나가는 과정 속에서 비판 여론도 뭐 현지 언론도, 지역 언론도 그렇고 현지 언론도 그렇고 뭐 팬들 사이에서 그렇고 비판 언론이 상당했었습니다. 근데 잠잠해진 것이 잘하니까, 그 이후에 너무 잘 나가니까, 이 포터 감독 체제 이후에 브라이턴과의 경기 1대4로 진 거 말고는 패배 기억이 없는데, 그 경기도 1대4로 졌는데 완패를 당했던 스코어였는데, 그것도 스코어상으로는 첼시가 이겼습니다. 첼시가 자책골을 두 골이나 먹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넣었거든요. 정말 불운했던, 심각한 불운이 있었던 그런 경기였었지요. 그 경기 아무튼 자책골 두 골 넣고서 완패당한 브라이턴과의 경기 빼고는 뭐 지금 지는 기억 없이 계속하고 있는 이 포터 체제입니다. 확실하게 달라졌다. 자, 거기에서 하나 찾고 배팅 모멘텀 찾고 홈 어드밴티지 하나 찾고, 자, 이렇게 가면서 첼시 쪽에, 그리고 여기 배당 메리트 이변의 자리를 노리는, 자, 배당 메리트 쪽에서의 또 배팅 명분 찾고, 자, 이러면서 저는 첼시 쪽으로 다크호스 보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요 8, 7번까지 받고 8번 경기서부터 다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이거 전부 다 역배자리 이렇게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셀타 역배, 첼시 역배 이렇게 일단 보고 왔고, 그 다음에 8번 경기서부터 이어가면 AT 다음에 에스파뇰의 경기입니다. 네, 이렇게 봅니다. 사울이 지금 정지입니다. 경고 누적으로 나오지를 못합니다. 저는 AT의 최근 경기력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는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AT. 그렇지 않아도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사울의 정지까지. 근데 에스파뇰의 경쟁력도 그렇게 강하진 않아서 저는 여기다가 전략적으로 여기다가 올커버 찬스를 쓴다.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면서는 여기를 보고 들어가는 거지요. 예. 이렇게 한번 여기다가 한번 그물을 던져 보겠고, 그물을 던졌는데 이렇게 들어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주면은 뭐 그물 던진 거 아깝지 않다. 자, 이렇게 보고 가고, AT 경기력이 최근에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리고 정지, 사울 정지도 있고, 에스턴 빌라, 빌라, 그다음에 맨유가 되겠습니다. 예, 맨유 시즌 초반에 진짜 질퍽질퍽 될 때 뭐 깨끗하게 싹싹싹 지우고 가면서 재미 많이 봤는데, 좀 다시 이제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뭐 호날두도 골이 내렸고, 자, 이렇게 맨유 쪽 요거 이렇게 보고요. 맨유 보고, 그리고 빌라는 감독 경질의 약발이 제대로 받지 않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좀 총체적인 난국이라고, 대부분 이렇게 한번 감독 교체가 한번 이루어지고 나면은 한번 그 약발이 그래도 몇 주는 가고 한두 달 길게 가기도 하고 하는데 전혀 그 약발도 듣지 않네요 지금. 그만큼 지금 빌라는 지금 승부기가 크게 떨어져 있는 상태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다음에 사우스햄튼과 뉴캐슬입니다. 자, 이렇게 순위. 객관적인 전력 비교에서는 당연히 뉴캐슬이지요. 뉴캐슬인데 저는 여기도 뉴캐슬 말고 사우스햄튼 쪽으로 역배당을 좀 크게 보고 가는 이런 자리로 삼고 있는데, 사우스햄튼의 경기력이 많이 회복 중에 있습니다. 점유율, 특히 수비가, 디펜스가 많이 다시 이제 회복해가고 있는 중이라서, 예, 그런 모습 속에서 홈 경기라면은 한번 붙어볼 만하다라고 보고, 뉴캐슬, 조엘린든은 정지로 못 나옵니다. 그리고 출전 정지고, 직전 경기 4대 0으로 이겼는데 다득점에 대한 부담도 좀 있고요. 오히려 좀 역으로, 그렇게 많이 넣었어? 그러면 또 그렇게 넣겠지. 요거 아니고 저는 다득점, 다음 경기에는 다득점의 부담이다 라고 보고, 요런 것들을 다 감안하고 봤을 때 역배당으로 간다. 예, 뭐 죽을 각오하고 들어가는 거고요. 다음에 소시에다드, 발렌시아가 되겠습니다. 소시에다드가 여기가 이 공격의 다변화에 성공을 하고 뭐 그러면서 전력이 전반적으로 자기 색깔을 새롭게 가져가고 이런 것들 전 올 시즌 분명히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좀 부상들이 또 하나둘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인데요. 실바 못 나오고요, 부상으로. 쿠보, 무노즈 이런 선수들도 지금 몸 상태가 좋지를 못한 상태입니다. 자, 발렌시아가 상대적으로 소시에다드에게는 그래도 자신감 좀 가지고 있는데 근래 1승 3무 무패입니다.
지난 시즌까지 저는 발렌시아 세게 안 본다, 그리고 올 시즌도 세게 안 본다라는 관점을, 그 기조를 계속적으로 유지해 오고 왔는데요. 최근에 발렌시아 성적 안 좋습니다. 그런데 안 좋은 과정 속에서 보여지는 발렌시아의 터프함과 파이팅은 좀 보인다. 오히려 근래 들어서 좀 좋지 못한 행보인 근래 들어서 오히려 좀 그 새로운 매력이 좀 보인다. 좀 더 거칠어졌고 터프해진 이런 모습 속에서 아무래도 이제 감독의 그 색깔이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 신임 감독 싸움딱이라고 불렀던 이제 가투소 감독이 이제 신임으로 부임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서 초반에는 뭐 감독이 가투소건 나투소건 간에 뭐 전혀 뭐 팀 자체의 메리트가 그 매력이 전혀 없는 팀이라고 봐서 그랬던 건데, 근데 조금 이렇게 경기를 거듭해 갈수록 좀 싸나워지고 터프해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싶어서, 자, 여기 역배당입니다. 저는 여기도 죽을 각오하고 들어가는 역배당, 여기 역배당, 여기 역배당, 여기도 올커버 들어가면서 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뭐 여기도 큰 배당 나올 수 있는 이변의 자리 이렇게 좀 보고 들어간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12번 경기는 토트넘과 리버풀입니다. 아, 우리 손흥민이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안면 골절, 이렇게 부분 부분 세 군데 네 군데 이렇게 골절이 이루어지면서 지금 수술을 받아야 될 처지. 이거 월드컵도 출전이 불투명해진 상태, 이렇게까지 지금 몰려버렸는데, 너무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 자, 아무튼 이 팀 내에서는 올해 올 시즌 토트넘에서의 손흥민의 활약은 굉장히 좀 부족했죠. 미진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손흥민 부상, 오히려 이 리그에서는 토트넘이 일단 손흥민에 대한 당분간은 이 기대치와 미련을 좀 접어놓고 볼 수 있게 된 것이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clears throat> 토트넘이 홈에서는 굉장히 세죠. 홈 승률이 지금 83%에 달하는, 예, 굉장히 센 그런, 반대로 리버풀은 원정이 많이 헐렁헐렁합니다. 원정에서 올 시즌 원정 성적이 20%, 원정 승률이 20%밖에 안 나옵니다. 이게 리버풀의 성적이 맞나 저기서 전체 올 시즌에 리버풀 성적이 좀 좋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홈에서는 버티는데, 버티는 게 아니라 홈에서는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원정에서 지금 승률이 안 나오고 있어서 지금 요 모양 요 꼴인 거거든요. 나폴리를 꺾으면서 좀 자신감과 뭐 추세를 좀 회복하는 모습이기는 한데, 또 다시 이제 원정에다 갖다 놓으니까는, 그러니까 강적과의 원정 매치업을 딱 붙여놓으니까는 또 불안해 보입니다. 네, 살라, 누네스 이런 선수들이 지금 골맛을 보면서 올라오고 이런 것들은 또 볼 수 있는 대목인데, 자, 여기가 지금 토트넘 배당이 굉장히 크죠. 자, 그래서 후회 없는 배팅은 이쪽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장고가 길어지고 고민 중이다. 그리고 이 판은 승무패 판이다. 아, 그러면은 뭐 죽을 각오하고 이변의 자리를 보고 들어가는 거죠. 여기 뭐 다 줄줄이 이변을 보고 들어가는 자리. 요렇게 보고요. 요렇게 보고 왔고, 이제 나머지 이 13, 14번 경기는 저는 뭐 인기팀 인정합니다. 여기는 인정을 하고 가야 된다 싶고, 이 정도 딱 접어서 8번 경기서부터 줄줄이 뭐 이거 빼고 메뉴 빼고 줄줄이 다 이렇게 이변의 노림 수를 두어 왔기 때문에 마지막 마무리는 예, 또 마킹의 밸런스적인 차원도 있고, 그 마킹의 밸런스 실전 배팅 이런 거 얘기하기 전에 여기가 다 한 수 위고요. 다 베티스랑 세비야도 지금 한참 좋았을 때 세비야가 아니죠. 좀 큰데 나간 다음에 여기 마요르카도 마찬가지고 초반에 반짝했는데, 자, 비아레알과 베티스가 유력하다 이렇게 보면서 마무리 짓고, 네, 이렇게 살펴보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무패 61회차 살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토토왕TV 후원 방법, 멤버십과 슈퍼땡스 있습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이렇게 우리가 여기서 이제 풀배로 이제 쭉 살펴보고 넘어왔는데, 이제 멤버십 님들에게 공유해 드릴 때 마킹 압축 들어갑니다. 1, 2차에 걸쳐서 J등급, Q등급, 그래서 8조합 이하까지 한번 압축해서 들어가 보고요. 그 밖에 언더 오버, 스페셜, 매치, 토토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 프로토 실전 조합까지 프로토 승부식과 기록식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